결승 레이스 1분 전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예선에서 사고가 발생하는 바람에 이번 결승 레이스에서는 많은 선수들이 참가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역시 이 어떤 스포츠건 간에 좀 많이 선수들이 참가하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이번에 좀 말씀을 해주신 대로 선수들이 좀 쉬는 기간이 있다 보니까 특히 또 레이스가 연기가 한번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좀 페이스를 좀 잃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레이스는 어떤 장시간에 걸쳐서 계속 펼쳐지는 거고요.
네.
단지 당일 시합에 뭐 레이스 1, 레이스 2 하는 시간이 12lap 정도, 그러니까 시간으로는 한 15분, 20분 내의 경기인데 선수들이 어떤 자기 본인의 페이스라든가 또 선두에 달리고 있지 못해도 2위나 3위로 달리고 있어도 충분한 여유롭게 경기를 풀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선수들의 어떤 캐리어가 부족해서 그런지 너무 경쟁 위주로 레이스를 펼치다 보니까 잦은 사고가 많습니다, 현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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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페이스를 유지하고 지켜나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선수들의 몫이라고도 볼 수 있, 그것도 실력이라도 볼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결과는 레이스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오면 팀의 엄청난 전력 손실도 있는 거고 시리즈 챔피언의 어떠한 근접하는 점수를 잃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비용으로 따질 수 없는 큰 손실이죠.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출전 선수의 명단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번 결승 레이스에서는 8명의 선수가 출전을 하겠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역시 지켜봐야 될 선수가 HSRC의 서영화 선수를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서영화 선수 올 시즌 챔피언을 위해서 고전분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서영화 선수도 본인의 어떠한 그 기량도 중요하지만 수시로 바뀌는 그 기온이나 어떤 머신의 조건에 대해서 상당히 고심을 많이 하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운이 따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 레이스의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영화 선수가 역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MSM의 허태준 선수가 2위, 이글키스의 오선민 선수가 3위, 그리고 NSR의 남진태 선수가 4위, 그리고 5위는 장동락, 6위는 권낙현, 7위는 박광순, 8위는 최재민 선수가 차지를 했습니다.
지금 7위부터 10위로 나와 있는 선수들 기록을 보니까 주행 시간이 한 7분 이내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간에 retire가 됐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렇죠. 결국 저 선수들이 어떠한 이유든 retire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그 포지션의 자리가 비어 있죠.
그렇습니다. 역시 레이스는 끝까지 마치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 말이죠.
맞습니다.
자, 오선민 선수, 이글키스의 오선민 선수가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글 키스의 그 오선빈 선수 지속적인 어떤 레이스의 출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저런 오선빈 선수 같은 선수가 나중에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는 그 아무래도 역할이 크죠.
그렇습니다. 자, 한국담배인삼공사배 2002 코리아 로드레이스 제3전 통합전 결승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 출전 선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아기자기한 맛을 또 느낄 수 있겠습니다.
선두와 그 2위권의 차이가 얼마나 날지 모르겠지만 워낙 그 two stroke machine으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요.
네.
이변도 많고 또 추월의 어떤 확률이 높기 때문에 경기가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그렇습니다. HSRC의 서용하 선수가 먼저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서용하 선수 제1전에서는 승점 14점으로 5위, 제2전에서는 승점 29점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첫 번째 레이스에서 1위를 차지했던 서용하 선수, 현재 먼저 서용하 선수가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 매 경기 때마다 서용하 선수의 펼치는 경기 내용을 보면 항상 좀 그 초반에 불안한 면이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서용하 선수는 과거에 모토크로스 선수 출신입니다.
네.
화이팅이 강하고 초반에 스타트가 좋습니다.
네.
근데 그런 반면에 초반에 어떤 페이스가 그 좀 이렇게 흐름을 타지 못하는 상황에서 스피드를 내다 보니까 어떤 머신의 트러블이라든가 경기 흐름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렇군요. 자, 지금 이 각축을 벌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서용하 선수 먼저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최재민 선수, 오선민 선수가 각축을 벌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선민 선수 조금 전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은 예선 1전에서는, 제1전에서는 13위, 2전에서는 10위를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첫 번째 랩을 소화했습니다.
자, 최재민 선수, HSRC 최재민 선수 상당히 그 키가 큰 선수인데요.
183에 72kg예요.
예, 지금 <laughs> 뭐 해가 거듭할수록 키가 크는지 자꾸 커지는 모습만 보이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매 시합 때 사소한 어떤 머신의 트러블로 완주를 못했습니다.
네. 네. 아하. 그렇군요.
근데 지금 요번 대회에서는 완주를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지금 바라고 있는데 경기 결과가 어떻게 끝마무리가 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렇죠. 최재민 선수가 예선 1전에서 16위, 2전에서 6위, 첫 번째 레이스에서 8위를 차지했는데, 가장 좋아하는 선수가 이동기 <laughs> 선수를 가장 좋아하는 선수라 그래요.
글쎄요, 워낙 뭐 내성적인 친구라 뭐 속마음은 알 수는 없지만 항상 노력하고 지금 올해 시즌에 있어서 사실 좋은 성적은 거두지 못했지만 어떤 본인의 실력이 저조해서 그런 결과가 나온 건 아니고요.
네. 네. 네.
아무래도 나이가 어리고 레이스에 대한 데이터가 적다 보니까 머신의 어떤 사소한 결함 때문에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근데 충분한 어떤 발전에 어떠한 가능성이 있는 선수인 건 분명합니다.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두 번째 랩을 소화했습니다. 서용하, 허태준, 황찬배, 남진태, 최재민, 오선민의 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51번 허태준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아프릴리아 소속입니다. 20살이고요. 99년에 데뷔한 허태준 선수. 1전에서는 승점 3점으로 14위, 2전에서는 승점 20점으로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선수들을 보면 말이죠. 1위, 1전과 2전의 기량의 차이, 또 기록의 차이가 많이 벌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머신의 상태도 중요하고요.
네.
또 본인들의 어떤 실력의 페이스 조절을 못해서 좀 차이가 벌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허태준 선수, 황찬배 선수 뭐 계속 뭐 경쟁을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선두의 서용하 선수하고 좀 멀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결과적으로 각 코스 구간 구간마다 0. 몇몇 초씩 늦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죠.
그것이 쌓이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아주 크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 바퀴당 0.5초 차이가 난다면 10바퀴를 돌면 엄청난 차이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2회 대회 때는 그 황찬배 선수가 서영화 선수를 많이 견제하고 우승의 위협까지도 했는데 오늘은 너무 좀 거리를 두고 레이스가 펼쳐지지 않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 번째 랩을 통과하였습니다. 서영화, 허태준, 황찬배, 남진태, 최재민, 오선빈의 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조금 전에 허태준 선수, 황찬배 선수가 멀리 있을 줄 알고 <laughs> 쳐다보는 순간 <laughs> 황찬배 선수가 추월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지금도 지금 추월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선수의 머신에 약간 차이가 있어서 어떠한 그 장점이 있는 부분이 있지만 실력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각 코스 구간에 어떤 허점을 보이면 바로 또 추월이 시작되는 것 같죠.
네. 네, 서영화 선수가 이 멀찌감치 달아나고 있는 상황에서 허태준 선수, 황찬배 선수의 2위 다툼도 아주 치열하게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서영화 선수 현재 1위로 지금 멀찌감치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마 지금 저 정도 거리라면 서영화 선수는 머신을 아껴가면서 뭐 사실 한마디로 엔진의 열을 좀 식히면서 주행을 할 거예요.
네. 네.
또 바로 2, 3위권의 선수가 또 바짝 본인의 머신을 꼬리를 물면 또 머신의 어떤 가속력을 높일 것이고요.
네. 네.
어느 정도 지금부터 페이스 조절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서영화가 1위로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황찬배, 허태준 2위와 3위의 싸움이 아주 치열하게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6위권에서 달리고 있던 최재민 선수 5위로 진입을 했고요.
그렇습니다. 자, 네 번째 랩을 통과했는데요. 서영화, 황찬배, 허태준, 남진태, 최재민, 오선빈의 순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laughs> 지금 뭐 선두가 수시로 바뀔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지만 뭐 각 2, 3위, 그다음에 뭐 5, 6위 이렇게 뭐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자, 네 번째 랩까지 1위 서영화와 2위 황찬배 격차가 5.930초, 5초 이상이 지금 차이가 벌어지고 있어요.
예, 절대로 짧은 시간은 아니죠.
그렇습니다. 서영화 선수는 아주 여유 있게 경기를 운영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경쟁자들이 좀 많이 탈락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서영화 선수 역시 상당히 여유 있게 지금 레이스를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코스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완급 조절을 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사실 아무리 잘 타는 선수라 하더라도 1위에 우승을 해본 선수하고 기록이 아무리 좋더라도 1위에 우승을 못한 선수하고는 엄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게 레이스 어떤 win, 승리의 어떤 숫자를 높여갈수록 본인의 어떤 캐리어라든가 경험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영화 선수는 상당히 지금 좋은 어떠한 경기의 결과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랩을 통과했습니다. 서영화 선수가 5분 59초 783, 그리고 2위 황찬배 선수가 6분 06초 900, 7초 이상으로 지금 순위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지금 격차가.
선두와 2위 차이 벌어지고 있고요.
네.
또 상대적으로 6위에 달리고 있던 HSRC의 최재민 선수가 지금 4위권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페이스가 지금 계속 좋아서 좁혀지고 있는데요.
네.
아, 최재민 선수 그래도 불안합니다. 매 시합 때마다 어떠한 스텝이 떨어져 나간다거나 기어 시프트 레버가 부러진다거나 사소한 문제 때문에 경기를 완주 못했는데요.
네.
아, 오늘 좀 경기가 좀 기대되는데 아무래도 좀 불안한 부분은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것도 일종의 뭐 징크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뭐 이번 라운드에서는 역시 그런 징크스를 좀 떨쳐버릴 수 있는 좋은 성적도 물론 중요하겠습니다만은 그런 것도 좀 포커스를 맞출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네, 지금 허태준 선수 MJ 코너에서 상당한 어떤 실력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추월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만은 쉽게 자리를 내주지 않고 있는 황찬배 선수입니다.
상당 예, 스피드라든가 모션이 위협적입니다. 아, 뒤에 바로 또 최재민 선수가 화면에 잡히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2위와 3위, 4위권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10번째 랩을 통과했는데요.
자,
서영아, 황찬배, 허태준, 최재민, 남진태, 양경호, 최재민 선수와 황찬배, 허태준 이 세 선수의 자리 다툼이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잠깐 화면에 비쳤는데요. 지금 확실한 건 아니지만 최재민 선수가 보이질 않았거든요.
네. 아하, 그렇군요.
지금 서영화 선수고요.
네, 지금 서영아 선수는 일찌감치 뭐 1위 자리를 굳혀놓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미 후위 그룹을 지금 후미 그룹을 따라잡았습니다.
자, 예, 지금 후미 선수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추월 중인데요.
네,
접촉사고 없이 후미 선수들도 자리를 잘 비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현재 그렇죠.
황찬배 선수.
2위와 3위죠?
예, 예.
네.
아, 지금 양경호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그렇군요. 양경호 선수 니트로 소속인데요. 1전에서 1위 그리고 2전에서 11위를 차지했던 양경호 선수가 지금 바짝 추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매 경기 때마다 어떠한 그 느끼는 것인데요.
네.
양경호 선수의 페이스 후반에 상당한 피치가 올라가는 선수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화면상에 보이지 않는 최재민 선수는 아무래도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양경호 선수 상당히 스피드가 빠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랩이 종료되기 전까지는 지금 뭐 시간이 있다고 하지만, 아, 라스트 랩이네요.
이제 마지막 랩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 시간이 별로 없어서 상당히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양경호 선수에게는.
그렇습니다. 서영아 선수는 1위 자리를 어느 정도 굳혀놓은 상황. 이제는 2위 자리를 누가 탈환하느냐가 이제 포커스가 되겠습니다.
서영화 선수 뭐 1위로 골인을 지금 사실 뭐 불과 몇 미터 안 남기고 있지만 서영화 선수 레이스의 우승을 위해서 사실 잠도 잘 못 자는 선수예요.
네. 아, 그렇군요.
그만큼 레이스의 결과를 집착을 많이 하고요.
네.
머신의 상태라든가 자기 어떤 컨디션 조절을 아주 완급을 잘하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2위와 3위의 다툼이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허태준과 황찬배 2위 다툼, 현재 황찬배가 조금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 그렇지만은 도전장을 던진 허태준 선수 2위 자리 탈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서영아는 우승을 이미 확정을 지은 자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두 손을 번쩍 들어서 승리를 환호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피니시 라인을 통과하는 서영아 선수 결국 2002 코리아 로드레이스 제3전 통합전 결승 레이스 우승자는 서영아 선수가 차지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경기가 재밌어지는데요.
네.
일단 오늘 경기 결과도 중요하지만 HSRC의 서영아, 그다음에 그 이글키스의 황찬배, 니트로의 양경호 선수, 그다음에 아프릴리아 허태준 선수, 어떤 경쟁력 있는 선수들이 retire 없이 계속 기록에 별 차이 없이 골인을 했다는 것은 사전 시합 때는 오늘 그 레이스 1에서 retire한 선수들과 합세를 해서 아주 멋있는 경기가 예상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최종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HSRC의 서영아가 1위, 그리고 이글키스의 황찬배가 2위, MSM의 허태준이 3위, 그리고 양경호 니트로의 4위, 남진태 5위, 오선빈 6위, 그리고 7위는